가성비 갑 여행용 캐리어 공개. 브라이튼 던리는 왜 여행객에게 인기일까? 여행의 완벽한 파트너, 브라이튼 던리. 여행 준비하면서 캐리어 사이즈가 작아서 걱정되시나요? 작은 공간 때문에 불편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브라이튼 던리 PC백 캐리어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다양한 크기 20, 24, 28인치와 기내용 확장 기능으로 짐 걱정 없이 여행 계획에 맞춰 수납 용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PC 재질로 가볍고 견고하며 화사한 색상은 여러분의 여행에 설렘을 더해드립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부드러운 바퀴는 이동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바퀴의 부드러움과 핸들링이 뛰어나며 YKK 지퍼로 안전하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세련된 딥 그레이 색상과 견고한 디자인이 돋보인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이제 브라이튼 던리와 함께 짐 걱정 없이 즐거운 여행을 떠나보세요.